천안장로교회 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넷째 주 청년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2024년 네 번째 설교 시리즈는 예수병법 승리를 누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말씀을 통해 승리를 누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2024년 교회 표어는 Lectio Divina입니다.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 많은 은혜를 누리세요. WPW 운동 안내입니다. 9월에서 10월은 기도 집중의 달입니다. 금요기도뿐만 아니라 기도 생활을 회복하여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갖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환경선교 장기 프로젝트 멋지구나 안내입니다. 환경의 붕괴는 단순한 기후 문제가 아닌 인간의 삶과 경제 문제를 위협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적극적으로 환경선교에 동참해야 합니다. 청년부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지구회복 장기 프로젝트 멋지구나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지구를 사랑하고 보호하는 사역입니다. 캠페인을 위한 미션이 매달 진행되오니 기쁜 마음으로 동참해주세요. 2024년 말씀 실천 축제 안내입니다. 10월은 주일마다 말씀을 듣는 단계에서 행함이라는 복된 순종의 단계로 나아갑니다. 살리는 향기인 여러분의 구체적인 행함을 통해 생명이 살아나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하며 축복합니다. 청년부 매월 집중주일 안내입니다. 청년부는 이벤트성 사역이 아닌 본질에 기초한 사역을 집중하여 성실하게 진행합니다. 첫째 주는 덜더헌금, 둘째 주는 환경선교 주일, 넷째 주는 포유 예배를 진행합니다. 더삼오십에서 신입팀원을 모집합니다. 주보에 나온 내용을 참고해 주시고 신청 및 문의사항은 김하은 찬양팀장에게 연락해 주세요. 새가족 등반자들 모두 축하합니다. 믿음의 한 걸음을 함께 걷는 공동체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 나가게 되기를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글로리홀 정리는 문정유 순장님 순에서 섬겨주시겠습니다. 이상 청년부 소식을 마치고 목사님 나오셔서 헌금기도해 주시겠습니다.